오늘 뭐 드림교회 비전과 사명 이런 것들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교회가 어떤 곳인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의 은혜를 한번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그냥 아, 교회 헌법 안에 아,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예배 지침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아, 함께 어떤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교회가 무엇인지, 헌금은 무엇인지, 주일 성수는 무엇인지 이렇게 가르치는 것이 있는데, 거기 보면 교회가 무엇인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로 구원받은 신자들이 모이는 공동체이다. 이 교회는 성령의 역사로 예배와 그 외의 사역을 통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고 즐거워하는 데 그 존재 목적이 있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 말씀을 정확하게 선포되어야 하며 성례를 올바르게 집행하고 권징이 정당하게 시행되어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교회는 부름받은 신자들에게 각각 구별된 분야로 섬기도록 하여야 한다라고 그렇게 교회에 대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교회를 구별할 때는 크게 우리 눈에 보이는 무형교회, 아, 보이는 유형교회, 보이지 않는 무형교회, 뭐 그런 식으로 나누기도 합니다. 그런가 하면 지교회를 분류할 때는 우리 같은 교회는 아, 당회가 없으니까 장로님이 안, 안 계시니까 미조직 교회라고, 장로님들이 계시는 어, 그 당회가 조직된 교회는 조직교회, 뭐 그렇게 나누기도 합니다. 오늘 뭐 그런 교회의 정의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어떤 곳인가를 성경에서 어떻게 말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손봉호 교수를 알고 계십니다. 그분이 한국교회 안에 회복돼야 될 것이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세 가지를 얘기하면서 첫째는 한국교회가 지금은 도덕성의 회복이 필요한 시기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돈과 권력과 명예에 대한 회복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 교회라고 생각하는 지역적 이기주의에서 회복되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목사와 성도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교회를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거룩한 성전이고 교회입니다. 그리고 우리 눈에 보이는 지역교회와 이 모든 교회들이 정말로 도덕적으로 세상적에서 볼 때 정말 어, 구별되고 깨끗하고 정직한가라고 그렇게 얘기할 때 그렇지 않다는 것이 우리의 현실인 것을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성경 예레미야를 읽어보면서 하나님 앞에 정직과 공의가 얼마나 중요한가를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가 돈을 탐하고요, 목사가 명예와 권력을 탐하는 일들 때문에 교회 안에 여러 많은 문제들이 계속해서 일어나는 것이 현실입니다. 교회 세습, 저희 교회 같은 교회 안에서 세습이 일어나면 뭐라고 할까요? 야, 그 목사, 그 아들 참 장하다라고 얘기할 겁니다. 교인도 없는데 교회 자문돼서 자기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교회를 섬기려고 하다니. 근데 여러분, 세습이 뭡니까? 큰 교회, 몇천 명, 몇백 명 이상 모이는 그런 교회, <clears throat> 그런 교회에 자기 자녀한테 그 교회를 세습하려고 합니다. 왜요? 돈과 명예와 권력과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자기 자녀한테 다 넘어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교회를 세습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런가 하면 지역 교회 안에 자기 교회란 이기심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이라면 교회가 연합해서 한 마음으로 일을 해야 되는데 우리 교회는 이 일에 함께 하지 않겠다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교회의 사정이 있으니까. 우리 교회 형편에 따라서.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라면 우리가 한 마음으로 일해야 되는 것이 현실인데 교회 안에 이기적 신앙심이 팽배했다는 것이 현실이기도 합니다. 주님이 교회의 머리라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머리에 누가 있는가를 한번 달려보십시오. 교회를 개척한 교회는 담임 목사가 교회의 머리인 것처럼 행동하고 오래된 역사 전통 있는 교회는 장로들이 자기가 교회의 머리인 것처럼 이 교회의 권세는 내게 있다라고, 내가 말 한마디 하면 담임 목사는 떠나야 된다고, 그런 웃기지 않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 한국교회의 현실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날마다 묻고 또 물어보고 그 뜻을 쫓아 행해야 되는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는 생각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쁘면 되고 우리가 즐거우면 되고 우리가 행복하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셔야 될 일들에 대해서 고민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제가 약국에 갔습니다. 아, 아유, 그래서 약국한테 어, 약사님 머리가 아파서 왔는데 약을 좀 주세요. 그런데 의, 아, 아, 그 약사가 나한테 과자를 주면서 이거 먹으세요. 그러면 제가 뭐라고 할까요? 아니, 약사가 조금 맛이 갔나 왜 그러노? 머리가 아프면 약을 좀 줘야지. 그럼 교회가 어떤 곳입니까? 과자를 주는 곳이 아니란 것입니다. 교회가 해야 할 사명이 있고 약국은 약국에 해야 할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일들을 놓치는 것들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성경에 보면요, 교회를 크게 다섯 가지로 이야기를 합니다. 첫째는요, 교회 생각하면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는 지역 공동체, 우리 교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 교회 그 정도만 생각하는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는요, 하나님께서 어떤 교회를 세우자 할 때 첫 번째 교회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전으로 세워지는 교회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그리스도의 어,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각자 성전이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로 세워져야 된다라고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거룩한 교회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 가정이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성경에서 통해서 이렇게 얘기하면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에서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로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어디를 얘기합니까? 가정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가정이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세워지는 것, 우리 그냥 가정에 한 남자와 한 여자가 만나서 결혼해서 한 아이 낳고 두 아이 놓고 그래서 부모가 되어 살아가는 것, 그래서 우리는 뭐, 어, 뭐, 한 가정을 이루는 몸이다. 한 가정으로 이루어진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정이 거룩한 교회가 되어야 된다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소그룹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교회로 세우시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어떤 교제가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친밀한 성도의 교제 없이 거룩한 교회라고 얘기하는 것, 그건 가짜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대형 교회에 보면 간혹 이런 농담을 합니다. 어, 교인이 쉽게 말해가 아, 한 일만 명 정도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담임 목사가 교인들을 일만 명을 다 알까요? 알지 못할 것입니다. 장립지사도 모릅니다. 장로님쯤 되면 압니다. 그런데 뭐 장립지사 권사들 길가에 만나서 목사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우리 교인인가 아니면 내가 부흥회 가서 설교하고 들었던 교인인가 헷갈립니다. 모릅니다. 어쩌면 장로들도 다 모를 수 있습니다. 좀 이렇게 어, 잘하고 계시는 장로님들은 잘 알겠지만 안 그러면 뭐 저 양반이 우리 교회 장로인가? 이런 일들이 왜 이렇게 일어날까요? 친밀한 교제가 없는 일들이 그런 교회 안에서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숫자 몇 명 안 되니까 얼굴 보고 인사하고 다 할 수 있지만 큰 교회 천 명 이상 모이는 교회 가보십시오. 몇 사람하고 악수를 할 수 있을까요? 자기 주변에 있는 서너 사람만 악수하고 지나오지 모든 교인을 어떻게 다 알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한 오백 명 넘어가면 그 안에 자기 교인인지도 잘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성도의 교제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흔히 코이노니아 그렇게 얘기합니다. 한마음. 여러분, 코이, 한, 같은이란 그런 단어입니다. 노니아, 마음입니다. 여러분, 교회 안에서 누군가 내 마음과 마음이 맞는 사람끼리 친밀하게 지내는 그것이 코이노니아가 아니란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같은 마음이란 것은 내 마음이 맞는 사람과 지내는 것이 아니라 나와 취미와 또 함께 어떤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모여 사는 것이 아니란 것을 하나님과 같은 한 마음이 되어서 섬겨나가는 그게 코이노니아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취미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생각도 다르고 말도 다르고 행동도 다르고 여러 가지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허락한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한 마음이 되어서 서로 섬겨 나가시는 것, 그게 바로 교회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진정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가는 것은 서로의 삶에 대해서 깊은 교제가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각 지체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스도와 내가 하나가 된 것처럼 성도들도 하나가 되는 믿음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 이게 진정한 코이노의 교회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우리가 말하는, 흔히 말하는 한 지역에 있는 한 교회씩 어떤 교회, 그냥 지역교회를 얘기합니다. 드림교회, 그냥 지역교회. 이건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세우신 하나님은 보편교회, 우리가 말하는 세상에 보이는 보이지 않는 수많은 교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를 다 알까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만드시고 어, 음, 아담으로 시작해서 출발한 교회가 지금까지 계속해서 교회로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하는 그날까지 교회는 계속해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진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한 몸으로 속하게 된 것, 그래서 우리는 함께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이 땅에 있는 진영, 창원, 경남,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교회를 향해서 보편교회, 함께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있는 모든 교회, 무형교회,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한 지체요 한 형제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실상은 보면 다른 교회 교인은 우리와 같은 교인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같이 예수 믿는다고 생각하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전혀 관심도 없이 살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출발점 가운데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간다는 것이 무엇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개인과 가정과 소그룹을 통해서 교회를 만드시고 그 교회 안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도록 우리를 불렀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들이 모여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로 세워지는 교회가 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흔히 이런 얘기합니다. 백 명이 모이는 교회가 큰 일을 할까요? 천 명이 모이는 교회가 큰 일을 할까요? 정답은 정해졌지 않습니까? 천 명이 모이는 교회가 더 큰 일을 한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대답 앞에 꼭 한 가지를 더 붙여봅니다. 꼭 그럴까요? 꼭 그러냐고 물어보면 약간 고개를 갸우뚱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큰 일이 뭘까요? 큰 대형 교회처럼 사회복지법인센터를 몇백억 들여서 건물을 짓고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수십억을 쓰고 아마 그것도 큰 일이라고 할 것입니다. 근데 성경에서 제가 눈을 비비고 봐도 그것을 큰 일이라고 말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만 더 생각해 보시면 겉으로 보이는 일들을 가지고 주님이 큰 일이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아니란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큰 일이 뭘까요? 내 자녀들의 일이 큰 일이지 않습니까? 내 가족들의 일이 큰 일이고, 내가 하는 일이 큰 일이고, 뭐 세상에 대한민국이 어떻게 돌아가고 그건 큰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건 대한민국이 하는 일이고, 나에게 큰 일은 뭡니까? 내 자녀가 어떤 일을 한다 그러면 그게 훨씬 더 관심 있는 큰 일로 다가오지 않습니까? 이 땅에 주님이 오셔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성경 요한복음 십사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을 한다고 주님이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우리가 무슨 주님보다 큰 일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보다 우리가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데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난 다음에 야, 너희들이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일일까요? 주님이 한 영혼이 뭐, 뭐보다 귀하다고요? 천하보다 귀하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한 영혼이 하늘과 땅의 모든 것보다 귀하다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그게 가장 큰 일이 아닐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 가정 안에 남편이 소중하고 내 아내가 소중하고 내 자녀들이 소중하고 그건 얼마든지 소중하다고 얘기할 것입니다. 혹시라도 내 자녀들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목사님, 둘째 딸 우리한테 팔지요. 그러면 내가 그러면 아이고 잘 됐습니다. 사가세요. 이렇게 할까요? 아니, 이 사람이 정신이 있나 없나? 아, 자식을 팔아라고 하다니. 여러분, 우스개 같은 소리를 할지라도 결코 그런 말은 우리의 말들 간에 포함이 될 수 없는 겁니다. 속을 새기는 자식을 할지라도 내 자식을 누가 팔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엄청난 돈을 준다고 해도 그 자식은 팔 수 있는 부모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일까요? 주님이 소중하고 큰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각해보면 큰 일 그러면요, 뭐 대단한 일들을 해야만 큰 일로 그렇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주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한 가지를 하고 한 영혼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의 삶을 투자하고 헌신하고 이런 일들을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 야, 너 큰 일 했다라고 그렇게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돈이 많아서 찾아와서 목사님, 내가 백억 낼 테니까 교회당 지읍시다. 그럼 그게 큰 일이 될까요? 아, 큰 일도 되겠지요. 근데 주님이 그걸 보고 야, 너 큰 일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실까요? 네 돈 있는 거 가지고 백억 가지고 교회당 지었는데 그게 뭐 큰일이냐고. 네 할 일이다. 근데 주님이 한 영혼의 삶을 통해서 그 영혼이 변화되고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룩한 교회가 되어가는 그 일을 보면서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큰 일이라고 그렇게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작은 교회 안에서 제가 갖고 있던 고민은 이것이었습니다. 아, 우리가 무슨 일을 하지? 다른 사람을 어떻게 도와주지? 이 사회에서 교회의 역할, 기능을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아마 그런 생각 속에 어떨 때 시련에 빠지기도 합니다. 아유, 이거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근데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주님이 저에게 주신 마음이 큰 일이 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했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보이는, 눈에 보이는 일들을 하면 큰 일이라고 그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근데 주님이 그거 아니라고, 그걸 내가 큰 일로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한 영혼의 변화를 위해서 너가 기도하고 한 사람을 위해서 너가 애쓰고 했던 일들, 그거 다 큰 일로 내가 여긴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큰 교회가 큰 일을 한다는 것은 맞습니다. 큰 교회 가면 전도팀도 있고요. 전도팀만 아니라 전도특공대가 있잖아요. 매일 나와서 그냥 매일 전도하는 팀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아는 교회 가보니까 교인들이 한 몇천 명 모이는 교회 보니까 전도 특공대라고 했어요. 어휴, 목사님 특공대를 조직하시고 그 특공대 우리한테 좀 보내주이소. 우리는 특공대가 없어가지고 우리는 일반 보병입니다. 이랬더만 그 목사님 허허 웃으시면서 그 특공대한테는요 한 달에 얼마씩 사례비를 준다고 합니다. 매일 와서 자기들이 와서 기도하고 매일 팀들이 나눠와서 물티슈, 전도지 들고 매일 나간답니다. 그래서 제가 물어봤습니다. 그분들은 직장이 없는가? 이런. 그분들은 직장을 다니는 분이 아니고 그냥 집에 계시는 분들, 그분들이 하고 있다고. 우리도 특공대를 조직해야 안 되겠습니까? 근데 특공대 조직하면 큰일이 될까요? 큰일일 것입니다. 큰일 맞습니다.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을 내 시간에 삶의 우선순위를 두고 하는 이것들이 바로 큰 일이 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교인이 많고 교회 건물이 근사하고 세상적으로 사회적으로 유명한 사람이 그 교회에 온다고 해서 그 교회가 큰 일을 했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원하는 교회가 뭘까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한 영혼의 삶을 우리가 가슴 아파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들이 교회가 큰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종교개혁자들이 뭐 얘기할 때 교회에 항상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돼야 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는 바른 성례가 있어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바른 권징이 있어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근데 한국 교회 안에 그것이 과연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칼빈이 그 얘기를 한 걸 가지고 우리는 장로교는요, 교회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늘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바르게 선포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게 건강한 교회가 되기 위한 어떤 것을 얘기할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 말씀이 어떻게 선포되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간혹 티비 보다가 어느 목사님이 자기 얘기하고 있으면 바로 딱 돌려버립니다. 설교는 자기 얘기가 아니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설교입니다. 개인적으로 간증할 수 있겠죠. 그건 내가 얼마든지 그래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내가 큐티하면서 받은 은혜의 말씀, 개인적으로 나누는 것은 얼마든지 가능하죠. 근데 설교는 그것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인적인 생각, 내가 경험했던 것들, 그건 나누는 거, 내가 이 말씀을 묵상했던 거 나누는 거, 그건 설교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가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흔히 이렇게 얘기합니다. 설교가 재미없으면 그건 설교 아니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분들 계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재미가 없으면 설교를 짧게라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틀린 말일까요? 맞는 말일까요? 일리는 있다고 얘기하지만 그게 어떻게 설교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재미있는 설교를 사람들이 다 원하지 않겠습니까? 지루한 시간보다는 그래도 한바탕 웃게 만들고 재밌게 해주는 것. 근데 그게 진짜 설교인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설교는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령을 하나님 말씀으로 지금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내 심령 가운데 돌짝 같은 내 마음을 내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옥토로 바꾸기 위해서 이 말씀을 주셨는데 이런 말씀은 전혀 생각지도 않고 재밌고 웃기는 것만 찾는다면 그건 올바른 말씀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간혹 제가 다른 교회 가서 설교하면 상투적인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유, 목사님 은혜 참 많이 받았습니다. 속으로 이렇게 묻고 싶어요. 뭘 쓴 은혜를 받았냐고. 그냥 상투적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목사님 은혜 많이 받. 우리 교회는 제발 그런 얘기 하지 마십시오. 은혜는 받았으면 받은 대로 살아가면 되는 겁니다. 제가 무슨 은혜를 여러분한테 끼칠 수 있는 것이 무슨 재주가 있겠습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 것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내가 오늘 여러분 내가 거룩한 교회로 되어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개신교 안에 항상 성례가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성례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는 하나님 앞에 올려드린 성찬식입니다. 그리고 하나는 세례식입니다. 여러분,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가 뭘 느끼십니까? 그리스도의 임재 가운데 우리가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었다는 것을 떡과 포도주를 마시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주님이 베푸신 구원을 생각해보면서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성찬식을 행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성찬식을 통해서 어떤 교회로 세워지고 있는가를 생각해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교회로 어떤 성전으로 세워지고 있는가를 생각해야지 그냥 성찬식 하네, 떡 주네, 포도주 한 잔, 포도주 좀 많이 주지.
여러분, 하나님 주신 교회를 어떻게 세워가는 걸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임재 가운데 주님이 나와 하나가 되고 내가 주님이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살아가는 거룩한 성찬의 예식을 생각하고, 또 성령의 임재 가운데 주님이 이럴 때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실까를, 내가 이런 상황이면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를 생각해 보면서 살아가는, 이게 바로 거룩한 교회가 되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회사에서 실직할 때가 있지 않겠습니까? 내 하던 사업이 망할 수가 있고요. 갑자기 내 건강이 안 좋아져서 어쩌면 시한부 인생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될까요? 주님, 내가 이렇게 교회를 섬겼는데 이렇게 하다니 섭섭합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실까요? 주님이라면 이럴 때 어떻게 하실까? 주님이 만약 이 땅에 계시면서 실직을 하셨으면 주님은 어떻게 하실까? 주님이 병이 들었으면 어떻게 하셨을까? 이게 거룩한 성전으로 되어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코람데오를 외치는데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는 생각을 잊어버릴 때가 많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가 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일들을 하는 것입니다. 내 기분, 내 상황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셔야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일들을 우리가 행하는 것이 거룩한 교회로 살아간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한 생명이 그리스도 앞으로 돌아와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일들을 우리가 함께 경험하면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근데 권징, 교회 안에 권징은 벌써 사라졌습니다. 교회 안에서 권징이 있는 걸 보셨습니까? 저는 한 번도 못 봤습니다. 노회 안에서 목사님들끼리 모이는 데서는 권징이 있습니다. 목사님들이 어떤 문제를 일으키거나 어떤 일이 있으면 권징을 하기도 합니다. 근데 개교회 안에서 권징은 사라졌습니다. 권징한다 그러면 그분은 어떻게 할까요? 보따리 사들고 다른 교회 가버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얘기합니다. 저분 이래서 권징을 하기로 했다. 근데 그 교회에서는 아무렇게 그냥 아무런 상관도 없습니다. 우리 교회 등록하면 그만이고 당신 교회에서 있었던 일이지 우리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 우주적 교회 안에서 교회란 생각을 다 하지 않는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럼 권징이 사라진 교회, 한국 교회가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까요? 아마 우리 <clears throat> 백 년 전 한국 교회 제직회 했던 걸 읽어보면요, 이런 게 있습니다. 어느 성도 어느 집사님이 주일날에 나락을 놀다가 들켜가지고 징계를 받았다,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느 권사님이 주일날 예배 시간에 졸다가 징계를 받았다. 여러분, 진짜 있습니다. 그게 제가 그 봤습니다. 제직회를. 백 년 되는 교회 보여줘가지고 어휴 그때 그 우리 그랬으면 우스갯소리로 와 우리 맨날 징계받겠다 졸다가.
여러분, 권징이 사라진 한국교회가 어떤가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잘못을 잘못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 거룩한 성전이 되어가는 것에 대한 관심이 없어버리는 것, 이것이 한국교회의 문제인 것을 보지 않습니까? 근데 저는 바른 말씀 선포와 성례식과 권징도 필요한데 교회에는 꼭 필요한 것이 있다면 저는 한 가지를 더 포함하고 싶습니다. 바른 예배의 영성이 있어야 그게 진짜 교회라고 생각합니다. 예배는요, 그리스도의 주되심과 왕되심을 인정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높이고 즐거워하는 것이 예배란 것입니다. 예배는 우리의 시선이 세상을, 세상의 욕심으로 향했던 그것들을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열려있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즐거워하고 예수의 생명이 우리 안으로 흘러 들어와서 영적 순환이 이루어지는 이것이 바로 예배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그 정도 수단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내 감정이 허락하면 찬양하고 내 기분 나쁘면 뚱하고 있는 그것이 예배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 어떤 환경에 따라도 오직 하나님만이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깊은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그게 진짜 예배가 아니겠습니까? 교회는 그런 예배의 영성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주님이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모든 자들에게 세례를 베풀고 주님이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했습니다. 그건 선택 과목이 아닙니다. 전공 필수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그게 아니라 예수 믿는 성도라면 거룩한 교회가 되어가는 너희는 이거 꼭 해야 된다고 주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주님의 명령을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거룩한 교회는 그것에 순종하려고 우리가 몸부림쳐야 되게 그게 거룩한 교회의 성도의 삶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노아의 방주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노아의 방주를 교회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구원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보니까 홍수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임함도 이와 같다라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홍수가 있을 거라고 노아가 심판의 얘기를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홍수가 왔습니다. 홍수가 임하게 되고, 근데 구원받은 사람은 노아 가족 여덟 명밖에 없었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성경 우리 얘기할 때 그들이 이런 심판의 말씀을 들을 때 사람들을 죽이고 도둑질하고 악한 일을 했겠다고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장가가고 시집가고 저거 먹고 살라고 바쁘다가 심판의 때를 놓쳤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뭐 세상 가서 어떤 다른 사람을 해치고 나쁜 짓을 합니까?
우리 먹고 살라고 발버둥 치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놓칠 때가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먹고 마시는 일들 때문에 장가가고 시집가고 하는 일들 때문에 방주를 타지 못하는 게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주의 몸 된 길을 섬기는 일 앞에서 우리가 주께로 돌아와 참된 구원과 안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다시 한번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먹고 장가가고 마시는 일에 관심을 갖고 살아갈 것입니다. 한국교회를 보면서 주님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한국교회는 먹고 마시고 장가가는 일에 관심 갖는 교회라고 주님이 얘기하시지는 혹시 않을까요? 가서 제자 삼고 세례 베푸고 가르쳐 지키게 해란 주님의 명령과는 상관없이 살아가고 있는 그런 교회라면 그건 교회가 아니라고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거룩한 교회로 세워가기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안다면 여러분, 우리의 남은 평생의 소원이 무엇이 되어야 할까요? 거룩한 교회로 되어가는 것들, 거룩한 교회로 살아가는 것들. 여러분, 여전히 잘 먹고 잘 사는 것에 관심을 갖고 계십니까? 잘 먹고 잘 사셔야 됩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여러분 개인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이 땅에서 정말 넉넉한 삶의 필요도 하기 위해서 넉넉하게 공급해 주셔서 물질에 어려움 없이 살게 해달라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기도합니다. 근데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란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갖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거룩한 교회로 바뀌어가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들, 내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고백했다면 주인 되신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기 위해서 내가 살아갈 삶의 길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편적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우리 교회가 무슨 큰 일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주님이 큰 일을 할 수 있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성전으로 바뀌어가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우리가 고민하고 기도하고 그 일을 행하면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드림교회 성도들, 너희들은 큰 일을 행하였다고 주님이 그렇게 칭찬하실 것입니다. 그 은혜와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우리 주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